어, 이제 적격 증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제가 이 부분에 가장 그 이번 설명에 때 힘을 주고자 했거든요. 예. 요즘 완전 꽂혀 있습니다. 제가 증빙에 대해서 어, 어, 하는 걸 보면 완전 증빙 덕후가 됐어요. 예. <laughs> 음, 전자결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이 증빙을 첨부하는 게 더, 더 중요해졌어요. 증빙 첨부할 수 있는, 어, 증빙의 종류도 조금 더 한정됐다고 볼 수 있고요. 예. 네, 일단 말씀드릴게요. 어, 법인세법상 우리 학교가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증빙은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. 세금계산서, 계산서, 학교 명의의 신용카드 매출연표, 이거 법인카드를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현금 영수증인데, 어, 울산대학교 사업자 등록번호로 발급받은 현금 영수증. 어, 요 네 가지만, 어, 학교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적격 증빙입니다. 어, 저희 결의서를 만드실 때 보면은 세금계산서, 계산서 첨부하는 버튼 있고요. 그리고 법인카드 첨부하는 버튼 있고 현금 영수증 첨부하는 버튼 있잖아요. 네, 인건비가 아닌 경우에 그 세 가지 버튼 중에 하나도 안 눌렀다 내가 라면 일단 의심을 한번 해보세요. 내가 과연 제대로 된 증빙을 수취했는가? 이 결의서는 어, 유효한 결의서인가? 한번 의심을 해보시길 권합니다. 이 증빙을 수취하지 않았다면은, 어, 기본적으로는 어, 회계팀 또는 예산팀 통과될 수 없는 결의서입니다. 어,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. 어, 이 예외는, 어, 그 개인에게 줬을 때 원래는 소득이기 때문에, 어, 인건비 등록을 다 했다든지 아니면, 어, 장학금으로 준다든지, 장학금은 따로, 음, 증빙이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뭐 각종 세금이나 공과금을 낸다든지 아니면 뭐 사업 종료 후에, 어, 그 기관에 반환할 때 반환금을 지출을 한다든지, 어, 뭐 등등 몇 가지 경우가 있긴 한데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는 증빙이 꼭 필요합니다. 완전 증빙 덕후 됐어요. 저 완, 이 철저하게 볼 겁니다. 증빙. 아, 한번 자 다시 생각해 주시고 다음 넘어가 볼게요. 지금 결의서가 전자결제 결의서로 바뀌면서 증빙을 첨부하는 게 되게 중요해졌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결의서에 이렇게 데이터로 지금 끌고 오잖아요. 데이터로 끌고 오는 것 중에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이제 국세청을 통해서 아니면 카드사를 통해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 거 말고는 사실 인정받을 수 없는 증빙이거든요. 대표적인 예로 종이 세금계산서.
어, 지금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수취하실 때 어, 제가 이 결의서 전자결제 처음에 설명드릴 때도 조금 강조를 했었는데 어, 전자세금계산서 꼭 받아달라고 제가 어, 당부를 드렸습니다. 예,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전자세금계산서, 전자계산서 어, 꼭 수취해 주시길 당부드리고요. 어, 종이계산서로 만약에 받았다면은 어, 그 업체에 한 번 더 요청해 주세요. 우리는 전자세금계산서가 필요하니까 전자로 다시 발행해 달라고. 예. 근데 그 업체가 너무너무 영세하거나 뭐 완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운영하시는 뭐 그런 뭐 전자적인 부분을 다루기가 어려운 뭐 그런 업체라거나 해서 아, 우리는 도저히 종이밖에 발급을 못하겠다 한다면은 일단 받으시는데 어, 데이터 형태로 첨부가 불가하기 때문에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어, 지출이 이루어질 겁니다. 네, 다음 뒤에 또 설명드릴게요. 네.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전자로 받는 게 더 어, 쉬울 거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복잡하게, 이것도 덜 복잡하다 싶으면 더 복잡하게 만들 겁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전자로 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, 이 종이 세금계산서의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그 우리 문자 서비스 보낼 때 어, 슈어엠이라는 업체에서 발급하는 게 있는데 어, 거기는 거기서 발급하는 거 보면 되게 전자같이 생겼어요. 다 프린트가 돼 있고 어, 메일로 오고 어, 손으로 쓴 거 하나도 없고 하기 때문에 되게 전자같이 생겼는데 예, 좀 전자와 종이 구분하는 걸 알려드릴게요. 근데 여기 제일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어, 전자세금계산서, 이렇게 전자라는 문구가 있어야 국세청을 통해서 전자로 발급된 세금계산서인 건데 그 슈어엠 같은 경우에는 이 전자라는 문구가 없어요. 네. 그 이메일로 왔지만 이거는 종이 세금계산서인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자라는 문구가 없는 세금계산서를 이메일로 받으셨다면 한 번 더 요청 부탁드립니다. 어, 그리고 그 업체 중에서 세금계산서 자체가 발급 안 되는 업체가 종종 있을 거거든요. 대표적으로 간이과세자, 조금 영세한 업체, 어, 그리고 일반 과세자 중에서 뭐 목욕, 이발, 미용, 여객 운송업, 입장권 발행 사업자, 어, 여기는 세금계산서 자체가 발행 금지된 업종이거든요. 예. 어, 이런 업종이랑 거래를 하셨을 경우에, 예, 세금계산서를 수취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, 음, 만약에 현금이 있다면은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으시고 학교 사업자 등록번호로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법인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. 예. 예. 그러면 뭐 현금 없이도 결제가 가능하겠죠. 그, 그런데 뭐 저기 간액, 우리는 간이과세자라서 영수증밖에 발급이 안 된다. 어, 어, 카드기가 없다라고 해서 영수증을 발급해 주려는 곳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네. 그런 곳에는 꼭 말씀드려야 돼요. 그러면 우리는 어, 적격한 증빙을 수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지출이 일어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. 네, 주의해 주시고요. 어, 그 다음에 법인카드 이외의 신용카드 사용 제한. 어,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, 학교 명의의 신용카드 매출전표가 적격증빙 중에 하나라고 했죠. 어, 그 원래는 이게 <clears throat> 개인카드 이외의 시, 개인카드 사용 제한이었는데 제가 아침에 문구를 바꿨어요. 어, 학교 법인카드 이외의 신용카드 사용 제한으로. 왜 바꿨냐 하니까 어, 개인카드도 안 되지만 학교 명의가 아닌 다른 법인의 어, 신용카드, 대표적인 예로 산학협력단의 법인카드 또 마찬가지로 적격증빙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학교 명의 이외의 법인카드를, 어, 신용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어, 증빙으로 인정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에, 아주 곤란한 상황인데, 사실 저기 세금계산서 수취를 못했다라고 하는 거는 증빙 덕후 입장에서는 뭐 그래 수취 가서 하면 되니까 종이 세금계산서 받았다, 가서 전자 요구하고 해도 해도 안 되면 종이라도 처리하면 되니까 어, 증빙 덕후 입장에서 그래도 어, 넘어갈 수 있는 건데, 법인카드 이외의 신용카드, 그러니까 개인카드나 산학협력단 명의의 신용카드를 사용했다. 증빙 덕후 입장에서 아주 극혐하는 상황입니다. 이거는 왜 극혐하느냐? 예. 다시 결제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카드사에서 돈이 빠져나간 이후에는 예, 거래를 취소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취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런 그 학교 증빙으로 인정받을 수 없는 증빙으로 지출결의서를 만들어서 이거를 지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건 아예 수정도 할 수 없고 뭐 보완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. 어, 그래서 예, 개인카드 사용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법인카드 중에서 산학협력단 건지 교비 법인카드인지 아주 주의해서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법적 증빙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. 이걸 만약에 어, 처리를 했다 하더라도 나중에 세무조사 통해서 밝혀지면은 비용 인정받을 수 없고요. 어, 비용 인정 못 받으면 증빙 불비이기 때문에 어, 학교 대표자, 총장님에게 소득세가 매겨질 거고요. 그 금액만큼. 어, 그 소득세랑 법인세를 그동안 미납했기 때문에 가산세 있을 거고요. 증빙 불비에 대한 가산세 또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학교가 책임을 다지는 게 아니라 이 행위를 한 어, 작성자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기 때문에 개인의 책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좀 무섭게 말했죠. 네, 하지 말라는 겁니다. 네, 그리고 학생 지원비 같은 경우에 학생이 어, 직접 뭐 행사 같은 걸 해서 직, 직접 뭐 물품을 사거나 뭐 행사 업체랑 컨택을 하거나 해서 어, 집행되는 경우에 법인카드 사용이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어, 어렵다고 해서 증빙을 수취를 받으면, 받을 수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. 학생이 먼저 현금을 쓰고 어, 그 현금을 쓸 때 현금 영수증 사업자 등록번호로 발급받아서 네, 학생 지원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학생복지팀뿐만 아니라 각 그 학부과에서도 되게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이라고 생각되고요. 어, 법인카드 사용이 어려울 때 현금 영수증을 적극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제가 그 회계기간 중간에 어, 그룹웨어에 공지를 했던 부분인데 혹시 보셨나요? 요거 어, 요 앞에 얘기랑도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, 우리 저기 결의서가 전자결제화 되면서 데이터 형태로 첨부할 수 있는 게 어, 세 가지밖에 없어요. 법인카드 거래 내역이랑 현금 영수증, 그리고 전자계산서, 전자세금계산서 밖에 없고, 나머지 실물 증빙을 받은 거는 원본을 오 년간 보관을 해야 돼요. 네. 뭐 종이 세금계산서 같은 경우에 네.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 유인 시스템상에 저희가 결의서를 돌리고 있는 입장에서 조금 곤란한 상황이 발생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어, 원본 일단 오 년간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본을 회계팀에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.
예, 수취한 증빙 내용을 결의서 작성할 때 일일이 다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. 하나하나. 뭐 가맹점, 지출일자, 뭐 지출 금액 다 뭐 데이터로 땡겨오면 그냥 한 방이 끝인데, 예, 수기로 다 입력해 주셔야 되고, 수취한 증빙 또 스캔 파일 첨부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또 작성부서 결제 완료된 결의서를 출력해서 그 수취한 증빙 첨부해서 회계팀에 제출을 해 주셔야 되고요. 회계팀에 제출해 주시면 제출된 거를 회계팀에서 확인하고, 확인하면서 그 결의서 검토하고 지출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아, 복잡하죠? 네. 복잡하니까 어, 유인 시스템 보관할 수 없는 증빙은 되도록이면 수취하지 마시고요. 만약에 수취했다면은 수, 보관할 수 있는 증빙으로 바꾸려는 노력도 필요하고, 만약에 그 해도 해도 안 된다면 복잡한 과정 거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향후에 이제 세무조사 등을 통해서 비용 인정, 아까 말씀드렸듯이, 예, 가산세가 부과되면 어, 증빙을 수취한 수취자에게도 어, 책임이 있을 수 있다는 거. 네.